자, 다시 새 기분으로 바로 다시 출발해 보도록 하죠. 해본 결과 태어리, 강철 이런 애들 좀 많이 필요할 것 같긴 하더라고요. 일단 해보고 싶은 애 타임널 한번 해보고 싶은데? 일단 종족감 높은 애가 있으면 초반은 문제가 없단 말이죠. 나옹, 그래. 나옹도 필요하지. 다른 애들은 뭐 없는 이만 못한 그런 애들이니까. 아, 없는 것보단 나으려나? 실버디한테. 이번에는 원탑 플레이로 갑니다. 실버디한테 몽땅 다 투자해. 근데 얘 왜 포켓몬 왜 잉어킹 이딴 거 들고 있어? 갸라도스여야 되는데 원래. 사탕 먹을 때 2배 효과. 마리가 나오네? 마리도 관장으로 치긴 하구나. 라이벌에 가까운 느낌 아닌가? 일단 멀티 어택, 아이언헤드, 멀티 어택으로 마무리. 메가링? 내가 진화할 포켓몬 없지만. 오! 내꺼 하자! 내꺼 하자! 아니 157을 <laughs> 상대방이 157을 쓰면 어떡해? 이거 맞아? 아니 이것도 확률인가요? 왜래? 이거 맞아? 푸바오! 아니 157 상대방으로 157 만나네. 얘 운이 좋다고 봐야 돼? 운이 없다고 봐야 돼? 비행이구나. 이러면 오히려 좋아요. 어우, 열풍 아파. 자, 제왕님 잡아가자. 일단은 이걸로 컷. 쿠메이커까지였으면 진짜 어우.
높은 종족값 애들로 떡칠을 갖고 가자 그냥. 어? 뭐야? 여기서? 아! 죽여버렸다. 어쩔 수 없나? 어차피 막 그렇게 좋은 전설 체육관전인가? 체육관전이네? 바위관장. 그래도 바위관장이니까 드래곤 다이브로 마무리. 이거 맞음? 모래 숨기 맞음? 모래 숨기가 왜 발동이 안 되지? 어라, 버그인가? 지진으로 마무리. 와, 좀 위험했다. 억가가 있어갖고. 라이벌인가? 아, 이제 얘가 그 보스 계열이어갖고 막 피 안 닳게 걸려있다던가 그런 게 아니어서 괜찮아. 너 반동기로 죽을 거잖아. 오케이? 아, 겁나 이거 단단해 기노로가. 그래도 나에겐 600쪽이 있다. 우리 오케이, 자연스럽고 기습으로 마무리하면 되니까요. 아. 자, 풀관장. 도전과제 깼는데 한 번에 250의 체력을 회복하세요. 열매는 안 발동됐네? 오케이. 뺏어왔고. 아, 기적의 씨 뺏어오면 좋았을 텐데. 오! 드디어? 드디어? 진화를 넘는 진화. 메가 진화! 와! 메가 마기라스. 오? 야, 이거 바로 나온다고 이게? 일단은 종족값 올리면 좋죠. 여기서는 메가진화가 제한이 없으니까. 와, 이거를 드림팀인데 진짜? 벌레 관장이네요. 아주 좋아요.
마지막. 4천원. 아, 블루베리 아카데미가 나오네. 잘 가고. 아니, 메가진화 있으니까 이렇게 쉽다고? 플레르 캐논. 어이야. 이거 주고 싶긴 한데 트리토돈한테 냉동빔 같은 거. 88이 최대네 지금. 자, 다음 강철 타입. 와, 역상성을 이렇게 잡네. 섀도볼로 마무리. 이거 이제 섀도볼 A 딸깍딸깍만 해도 이깁니다. 웬만해선 스피드 추월할 만한 애 없을 테니까. 애초에 스피드 추월한다 해도 한 방에 잡을 만한 것도 없고. 어때요? 참 쉽죠? 페어리네. 이건 좀 아픈데. 무서운 건 좀 아쉬운데. 제빈이 어서고. 브라더. 스각 빅살이는 좀 그런데? 오케이. 마지막. 오케이. 와, 갑자기 난이도 급상승. 자, 카지 어서 오너라. 아이고, 우리 카지 어서 온나. 가자. 오케이. 마무리 안 됐으면 좀 곤란할 뻔했어요. 테라파고스. 아, 이거 NTR 하고 싶어지는데? 테라파고스 보니까. 메곤다이. 오케이. 테라파고스 암컷인 거 봐라, 진짜. 공파기로 마무리. 그래도 뭐 카지카지쯤이야. 이제 도각참 써야지, 카지야. 오케이. 지옥에서 돌아왔다. 사실상 얘가 최종 보스죠 뭐. 오케이.
어느 정도 위력이 이상으로 되면, 잠깐만, 화염탄을 왜 배우니? 위력이 어느 정도 이상 되면 피가 한 번에 깎이는 거였네. 그런 구조였구나. 오케이. 나무 열매 맛있게 먹을게. 너 저번에는 내가, 어? 오케이. 4대 맞으면 끝난다고. 자, 와라. 메가리쿠자. 야, 폭풍! 아, 급소. 컷. 오케이. 진짜 이제 드디어 보인다. 보여. 너희 패배가 보여! 오케이. 마무리 아주 좋아요. 이거지. 나 내 소임을 다한 느낌이야. 약속해줘. 세상을 원래대로 돌리고서 집으로 무사히 돌아오는 거야. 고마워. 아, 라스트 보스 덤벼라. 무한다이노가 나타났다. 드디어 때를 다시 도래했다. 당도한 연유를 아는가? 이미 도달한 적이 있기에 이 자리에 있다. 셀 수도 없이 많이. 아니, 사실 셀 수는 있지. 정확히 너도 이 정도라고? 564만 3853번째다. 매번 태초의 정신으로 되돌아갔을 뿐. 하지만 어떻게든 흔적은 남는다. 실패만을 반복했을 뿐이지만 지금은 내 안에 무언가가 있구나. 홀로 산 것처럼 보이나? 무언가 이질적인. 마침내 그간 갈망을 해소해 주었는가? 수천 년간 기다려온 저전을 시작하지. 자, 무한다이노가 나타났다. 계속 빡세다 이거. 실망시키지 않도록. 어? Phase 2! 이 무슨! 야, 잡, 어이, 야, 어이, 이, 일단 명중률을 최대한 떨궈 놓을게요. 일단은 제가 먹밥을 가져가는 순간 조집니다, 진짜. 진흙 뿌리기로 명중률 계속 떨고. 막 다치자, 막 다치자, 이제. 거의 다 왔잖아, 거의 다 왔잖아. 오케이! 야, 트리토돈 여기서 역할을, 어? 진짜 트리토돈 의외의 활약. 한카레스 수고했고. 오케이! 이거야! 그래! 고무적이군. 컷. 와, 일단은 돌아왔구나. 그 말은 이겼어? 그럴 줄 알았다니까? 언제나 느꼈지. 끝난 거 맞지? 이 굴레를 말이야. 내 꿈도 이뤘고 말이야. 어떻게 한 번을 안 졌대? 많이 졌어. 내가 한 일은 나만 기억하게 될 모양이지만 나 안 까먹을 볼 테니까.
시간이 좀 늦었어. 이런 곳에서 할 말은 아닌가? 집에 가자. 아마 내일은 추억을 되짚어보기 위한 배틀을 해볼 수 있을 거야. 아, 엔딩! 이거 캡처해놔야겠다. 애초에 할 거면 너가 메가리쿠자 들고 있는 너가 했어야지. 트리토돈으로 진짜 어떻게 깼네요. Endless mode가 해방되었습니다. 미니 블랙홀이 해방되었습니다.